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인천으로 왔어요. 여기 인천다육 또 왔습니다. <laughs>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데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워낙 큰 염자인데 한 100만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근데 지난번에도 찍었었는데 한 나무에 미니 염자와 일반 염자가 같이 있는 거예요. 엄청 큽니다. 되어 있고요. 여기 천천히 보면은 이거는 아메티스 금이고요. 이거는 천대전성 금 철화입니다. 홍민 금도 있고요. 브레비폴리아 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라베스크 복륜금은 10만원이고요. 여기 있는 모든 아이들은 다 10% 할인이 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여기는 이제 요거는 개나리라는 아이인데 색감이 굉장히 맑게 들어왔어요. 그 잎장도 동글동글 한엽처럼 되어 있고요. 이쪽은 홍포도 묵둥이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밑에는 전부 2,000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연필 선인장이 있고요. 요거는 마커스 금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주안 다니엘.
그래, 미안해. 그렇게 됐어. 저기 있잖아. 어, 어.
이거는 노도강파, 그리고 사해파. 꽃은 두 가지 다 똑같습니다. 있고요. 탱고금은 4만원짜리니까 4, 7에 28,000원에 판매가 되네요. 니톱스 금도 있고요. 니톱스 금이 저는 처음 봤는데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여기 아라베스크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연지곤지도 한번 찍어 보고요. 이거는 1,400원짜리 러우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연지곤지가 여러 개가 있고요. 그래도 많이 나갔습니다. 빈자리가 많네요. 이렇게 해서 아라베스크도 빈자리가 많이 생겼고요. 이거는 한수에보니에요. 한수에보니도 30% 할인 금매 판매가 되고 있고요. 요거는 프레는데 비매품이네요. 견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사고
바디가 마디바가 되어 있고요.
이런 어. 그런 거 집에다 탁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이거 얼마짜리?
이건 얼마짜리?
100만 원 이상.
어?
100만 원 이상.
이렇게 해서 샤포테도 있고요. 오늘 저도 샤포테를 하나 데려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요거는 핑크마디바라는 아이인데 처음 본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하나 데려가려고 합니다.
물 많이 줘야 돼, 저거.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홍상생술, 여기는 애프리콧이 있습니다. 오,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쪽으로는 2부 금이 되어 있고요. 2부 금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개 갖고 와, 세 개.
이렇게 되어 있고, 홍상생술과 이쪽으로는 피치민트가 3만원이니까 3, 7에 21, 21,000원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도 이렇게 아이들이 대롱대롱 매달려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레드콘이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9,000원이에요. 6,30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저는 12,000원짜리를 하나 담았습니다. 이건 누밍이고요. 누밍은 제가 지난번에 하나 데려갔었는데 너무 어린아이로 데려가가지고 좀 보냈습니다. 근데 이거 오늘 데려가고 싶긴 한데 일단은 한번 자제를 하고 요 아이는 다음에 데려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글램핑크예요.
글램핑크 쌍도도 있고 외두도 있는데 가격은 똑같습니다. 저는 쌍도가 조금 큰 아이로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첼로도 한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패스. 그리고
그거 나 비싼 거 하나 사준다고?
이 아이가 에트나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큽니다.
어떤 걸 사야 돼?
대품이고요. 보시면은 돌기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좀 잘생긴 거 괜찮구나.
해서 되어 있고요.
이건 얼마짜리?
이거는 사랑과 영혼.
이거 저런 화분
이거는 루신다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금 빨리 지나가겠습니다.
3만 원.
아메스트로
결혼 기념 꽃을 사주는 거라니까?
이거를 이쁘는 화분에다 분갈이 할까? 그게 낫겠지?
가격이 핫하죠.
3만 원, 그치요?
꽃 대신 사는 거야?
어. 얼마치를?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거는 몽환 여왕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처음 보는 아이네요. 이 아이는 아주 자구를 다글다글 달았습니다. 이 아이도 그렇고요. 이거는 사과꽃이라는 아주 작은 아이인데 이게 저도 인터넷으로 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귀엽네요. 사과꽃. 14,000원이고요.
신랑이 결혼기념이라고 한번 꽃 사줘서 이거 사주라.
이것도 솜염입니다.
이거 이쪽 번호
가스금도 있고요.
이런 것 저기
여기는 1930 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예쁜 아이도 있답니다. 예쁘죠? 요즘에 아주 뜨겁게 반응이 좋은 아담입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주 그냥 라인 쪽으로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아담 2만원이니까 30% 세일하면 14,000원. 그리고 이 아이 야생 플로라타. 야생 플로라타가 하나 품고 싶은데 쭉 패스를 하고요. 이건 레드탄입니다.
오늘의 이벤트예요. 이렇게 해서 30% 할인 금액에 이렇게 아이들을 증정을 하고 있답니다. 단점이 이제 오셔서 구입해야 된다는 점인데, 아메스트로 대품, 스키나 중품,
이건 이거 그죠?
루시아 중대품,
진짜 이쁘다 이거.
이것도 요거는 이제 그 30% 할인 금액 20만원 되어 있고요.
새로운 건데. 나 수민 아빠 이거 우리 학원에다 심은 건데 이쁘지? 그래서 내가 이게 학원에서
레드탄 일렉트라 파우더 퍼프금, 요거는 할인 금액 10만원 이상입니다. 요거 되게 예쁘죠, 색감이. 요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잘생겼죠? 아담도
여기에요? 여기. 여기.
한수에 보니까 이제 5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 증정이 되는 거고요. 오리지널 먼디도 30% 할인 금액 5만원 이상이신 분들께 증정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브레비폴리아 금입니다. 이거는 시세가 20만원 이상 하는 건데 여기에서는 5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엉뚱한 데가 비춰지네요. 굉장히 크죠? 5만원이니까 5, 7에 35, 35,000원. 브레비폴리아 시세는 20만원 이상인데 여기에서는 35,000원에 판매가 됩니다. 굉장히 큰 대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거는 라우치입니다. 6,300원 되어 있고요.
요거는 투그라나이고요. 요거는 아이시그린 4,200원씩이죠. 다 담아지지가 않네요. 워낙 커가지고. 창환엽 금기 있다는 거네요. 이렇게 해서 멀리서 찍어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크지요? 이거는 브리트니 바키피덕 샤프란. 이거는 원종 노시아예요. 이것도 대품입니다. 이거는 피가로 환엽이고요. 35,000원. 홍상생술. 아직까지는 제가 이런 거는 좀 구매하기가 <laughs> 힘들어요. 아직 초보라. 호주 핑크 요거는 30,000원이니까 21,000원이네요. 할인된 금액은. 흑장미 금이 있고요.
34,000원. 여기 8,000원, 8,000원, 15,000원.
체리 크라운 있고요. 레종입니다.
여기에
레종도 굉장히 예쁘죠. 색감도 예쁘고 모양도 이렇게 로제트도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2만원, 여기 15만 2만원, 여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먼디,
여기 2만원,
몬타니아도 있고요. 이거는 먼디 대품
여기 메디컬에 9,000원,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가
레드 타이거 마리아
얘는 15만 9천원, 4, 2, 5.7, 11만 1,000원, 그리고 이 호주
푸에블라가 있고요.
5천 원,
이거는 아메스트로
이게 여기
몰개인이 35,000원이네요. 대품이긴 합니다.
10만 원 이상 하면은 우리 서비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저기 하나 서비스 돼요.
블러디 마리아
이거 살까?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워낙 손님이 많기 때문에 목소리가 제가 굉장히 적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마이크도 안 가져오고 해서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조금 원거리 샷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사장님, 10만 원, 11만 원?
1만 8천 원.
이거 다
내가 사준다.
12만 원. 우리 시장에 결혼기념일이라고 사주는 거야. <laughs> 아니, 화분 사주지 차라리 이거 사달라고 했어, 내가.
꽃바구니 10만 원치 사봐야 뭐 3일밖에 안 가.
그러게. 그래서. 이때는 슬슬, 그래서 뭐, 이거 준비돼서
저는 창보다는 일반 국민 다육이가 예뻐가지고 그냥 여기는 그냥 사진만 이렇게 영상만 찍어가지고 갑니다.
생일하고 토요일 날 서비스
이런 건 멋지네요.
예, 바로
강사님이라고 할게요.
창이지만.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요. 이제 계산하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언박싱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